가볼까요?
어디?
근데 왜 댕균님 이렇게 발 한쪽 내밀고 있어?
그 한 발짝 다가간 거지 그녀에게.
<gasps> 뒷걸음질 쳤는데?
아니. 아니.
밀당인가? 님들 이거 움직일 수 있는 듯? 아니구나.
되는데요?
저 움직이네.
움직여.
어떻게 움직였대?
우유 움직이.
아. 따라라란 따라라란 따라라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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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고고고고고고고 게임 에서
고고고고고 고고고고고. 됐나요?
이거 너무 많다. 깨지는 게.
살
나 마우스가 잠깐만.
따귀를 때리네?
따귀를 때리는데.
이씨 이씨
아이씨.
아.
얘라 이거 얘라.
아우 씨.
에이씨. 자, 순서 어떻게 되죠? 앞땡 경동? 경도?
아니 그 순서 중요하지 않은 거 아니에요? 누구 앞으로 가봐요. 아, 아니네?
아니, 순서 중요해요.
중요한데. 응.
응.
누나랑 도원씨가 끝이네.
아 이게
나랑 할배가 가운데고.
오케이. 제가 저기 방금
야, 뭐 있었어, 뭐 있었어, 뭐
10부터 때린 거예요.
그치?
있었어.
뭐가
뭐 있었어.
뭐 없었는데요?
뭐 있었어, 있었어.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정신 차려요.
아야.
F 누르면은 손전등이다.
이거 구타를 당하고 싶구나, 이 새끼가.
<laughs> 아!
땡기는 키가 빨리 와요. 야 앙대야 너랑 나랑 뛰면 어차피 저기 둘은 올 수밖에 없어.
그래, 그래, 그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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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아이씨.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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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체크포인트.
라이 체포
체포 체포. 벌써 체크포인트야?
쉽네.
아, 근데 여기 초록도 있고 파랑도 있는데요?
뭐고?
어떻게 가죠?
파랑으로 갑시다.
초록으로 갑시다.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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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초록, 초록, 초록.
파랑 파랑 파랑.
초록.
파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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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랑
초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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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록.
아니, 초록, 초록, 초록.
파랑 파랑 파랑.
파랑.
이 뭐야?
초록, 그 스태미나, 아!
이 달리기.
아, 잠깐만.
아이고, 응?
어?
아 이거 죽네.
나 죽어? 댕균아.
죽기도 하나 본디.
아, 죄송합니다.
씨발, 어? 야, 야, 이 새끼야.
빨리 와요 빨리 와요.
딱이 떴다고 죽은 거죠.
야, 딱이로 너 죽어봐라.
죄송합니다. 아니, 잠깐.
뭔데 씨.
댕균이 형,
<laughs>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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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아, 알배야, 알배야.
나라고 나라고 나라고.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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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뒤질라고
네가 뭔데?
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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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라
그냥.
에이씨.
얘라.
그만 그만.
뭘로 죽은 거지?
어지러.
아, 뭐야.
이거
전기도, 뭐야, 이거.
야!
뭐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오케이.
<laughs>
근데 님들아 이거 그냥 일로 내려가면 되는 거 아님?
일리나
어? 가죠?
왜요?
어차피 여기로 내려가야 되잖아요 오른쪽에.
가볼까?
근데 그럴 거 차라리 위에서 그냥 떨어져서 한 번 가잖아요,
맞는 거 같은데?
그러니까 위에서 떨어지는 게 한 번에 가는 게 나았지.
위에는. 도대체.
그럼 내려오기 전에 얘기했어야지.
<laughs>
이런.
아이씨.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
아, 나.
아, 진짜 이도원.
에헤이.
아, 길막, 진짜 길막.
자, 잘 갑시다.
자, 제대로 하죠.
네.
자, 우리가 얼마나 팀워크 좀
어디?
하나, 둘, 셋.
많이 좀 합시다. 좋아요.
하나, 둘, 셋. 좋아요. 하나, 둘, 아씨.
야, 이.
하나, 둘.
아이고. <laughs>
에휴, 씨바 그냥.
<laughs>
아, 여기가 못 넘어가네요. 내려가는 게 맞네.
아, 그래, 그래.
안 되나 이게?
이런 게 맞아요?
<clears throat>
아, 좀 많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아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야, 야.
됐다.
다 되면 말해요. 아, 다 됐어요?
하나, 둘, 셋.
<laughs> 뭐라고요?
셋.
세셋은 뭐야?
세세세 뭐야?
새 새끼야.
야, 야, 어이구.
<laughs>
이거 너무 어지러워.
됐다, 됐다.
근데 좀 어지럽긴 하다, 이거.
이게 떨어지지 맙시다. 떨어지면 어지러워요.
3인칭 없나, 이거?
아, 맞아.
어! 뭔 소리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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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왜 그래?
뭔 소리야?
뭐야, 저건.
저기 뭐 있네.
아, 뭐야. 아!
아, 금이.
우리.
거미, 위에 거미 있어요.
근데 절로 가야 되는데, 우리?
님선.
아, 야. 아, 님손.
아,
여기로 못 가.
아유.
아이.
저 틀, 뒤에 틀, 뒤에 틀.
가자.
뒤에 틀,
출?
어이, 뭐지?
할배 거.
할배가 두고 왔는데?
아이고, 씨.
아, 뭐야.
아.
아, 씨발.
<laughs>
아, 오랜만이다. 아, 오랜만에 존나 놀랬다.
그러게. 오랜만이네.
아, 깜짝이야.
와, 따.
아씨.
빨빨 가요.
오랜만이네.
아, 이 얼굴도 무서워. 아, 이
야, 댕균아,
아,
틀니도 무서워.
그만 때려, 이씨.
나온다. 헐, 어이, 그
뒤통수.
오!
마네킹이 그 거일애들.
저기, 저기, 저 앞에, 앞에! 앞에!
앞에.
와, 와, 와.
야, 쳐다보면 돼, 쳐다보면 돼. 저 안 쳐다보면 막 움직인다.
쳐다봐야 돼,
다 쳐다봐야 되나?
그거 아닌 것 같은데, 한 명만 봐도 될 것 같은데요?
아, 도대체 누가 뒤로 끄는 거고 하고
<laughs> 도대체.
그러니까 자꾸 앞으로 와!
놈.
빨리!
<laughs> 아니, 이거 일부러 그런 건 아니었어.
무서워.
오.
오, 소.
뭐야, 그냥 오는데? 그냥 오는데?
아, 쳐다봐, 쳐다봐.
아야, 우리 안 쳐다봤지 않냐?
주.
아, 나 쳐다보고 있는데?
열쇠.
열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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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쇠!
아이,
손에 열쇠 있대, 손에 열쇠 있대! 손에 열쇠, 마네킹 손에 열쇠.
마네킹, 마네킹.
아, 마네킹 찾아야 돼요?
마네킹, 마네킹.
저기 주변에 찾아봐야 돼요, 열쇠를.
잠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찾았어, 찾았어?
아니다.
아이씨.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아이씨.
오, 진짜.
있다고, 여기 있다고.
진짜. 오케이, 오케이. 쳐다보고 있어, 쳐다보고 있어.
찾았어.
먹었어.
가자, 가자, 가자. 왼쪽으로 가자, 왼쪽으로. 왼쪽이 넓어.
근데 어차피 우리 일로 가는 게 아니라 저로 가는 거 아니야? 철장 쪽으로 가는 거 아니야? 철장 쪽으로?
댕균아.
아니군요, 죄송합니다.
아, 누가 이렇게, 여긴가?
야, 제발. 빨리, 빨리, 빨리. 뭐야, 뭐야, 뭐야.
아, 여기 맞네. 누가 여기 아니라 그랬어.
해벼.
니.
빨리 닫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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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닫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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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왜?
아, 무서워. 아, 막 다다다다 달라오는 소리가 들려가지고. 아, 무서웠어.
때려요. 그렇지.
휴.
오케이.
나이스!
아이고, 됐다.
누가 나이스 하면서.
누가 내 엉덩이 때렸는데.
그러니까.
<laughs> 어이,
<laughs> 아, 뭐야, 할배 엉덩이 그렇게 찰싹 소리 안 나죠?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저 죽을 같은데.
약간 틱?
팅.
아이, <laughs> 보세, 보세.
푸석, 푸석, 푸석. 하지.
푸석푸석.
오, 여긴 뭐야?
여기 뭐 있다. 여기 뭐 있다.
오, 존나 무섭게 생겼다.
어이,
사람이다.
어!
오, 존나 무섭게 생겼다. 존나 무섭게 생겼다.
어!
어!
아, 근데 좀, 아, 근데 조금, <laughs> 이펙트가 좀 짜치.
배트걸! 배트걸! 아, 뭐.
아, 앞에 뭐가 오는데요?
잠깐만, 뭐 오나?
<laughs> 뭐가
야야야야,
뭐가 어는,
오는데?
야, 안 맞게, 안 맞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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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가만있어.
<laughs>
땡기고.
가만있어.
와!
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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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야야야야, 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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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라.
뛰어!
아이, 당기지 말고.
아! 아!
아니 저 비켜서 가야지. 비켜서 저쪽으로 가야지. 어디 가는 거야?
비켜서 어떻게 가 저걸?
그런 거야?
아니 바보들.
뭐라고?
아니 쟤네 피해서 돌아서 가야지.
아 오케이 확인입니다.
없어졌는데.
또 올 듯?
또 올 것 같은데?
아, 저 있네.
퇴근하네. 갑시다.
대 <laughs>
몰래 따라가.
퇴근하는데?
온다 온다 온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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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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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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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가가가가가가 정면에.
안 따라와 안 따라와 안 따라와 안 따라와.
한 놈,
안 따라와 안 따라?
여긴 따라온다 여긴 따라온다.
앞에 앞에 앞에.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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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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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른쪽. 빨빨빨 빨빨빨빨빨빨.
끝났어 끝났어 끝났어.
한 번 더 있어 한 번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앞에 한 놈 더 있다, 한 놈 더 있다.
오른쪽. 아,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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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몰라 몰라 저 새끼 병신 병신
병신 새끼 병신 새끼 병신 새끼.
이대로 가 이대로 가 이대로 가.
병신 병신.
완전 댕균이었죠?
스태미나를 아껴. 어?
<laughs>
아, <laughs> 땅 때리잖아. 내가 맞았어 동겨나 근데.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내가
아
에헤
맞았어.
누나였구나.
헤헤.
체크 포인트 보이는데.
아, 체크포인트 아니에요 저거.
아,
아닌가? 아니.
<laughs>
근데 다 캐릭터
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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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포
눈 본다.
너무 귀엽다.
체포 체포. 예.
아니 다 너무 귀엽다.
야.
나 좀 쳐다봐봐.
아 싫어.
아, 한번
<laughs>
우와.
봐줘.
싫어. 네가 귀여운 게 아니잖아.
왜요?
아, 한번 봐줘.
아 그러네 귀엽네. 아이 귀여워.
아, 그니까 나도 좀 봐봐, 봐줘. 어?
<laughs> 왜 때려요?
<laughs> 그냥 깡패
죄송합니다.
예.
아니야, 댕균이는?
죄송합니다.
<laughs>
아, 귀엽다.
알았어 그럼 악녀야 귀여운 척 해봐.
어?
해봐요.
무슨 소리야?
귀엽다며.
너네가
해봐.
해봤나?
해봐요.
아니, 너네가 귀엽다고. 그러니까 나를 봐달라는 거였는데 내가
해봤나?
악녀짱!
귀엽다.
씨발 싸대기 그냥
아니, 내가
악녀짱!
싸대기. 싸대기 싸대기. 김치 싸대기 김치 싸대기 싸대기.
개새끼.
에이씨.
백숙사대기, 백숙사대기.
아유씨 아유 씨발 아유 씨 아유 씨발 그냥
<laughs>
예, <laughs>
아유 개새끼. 아유 씨발 족같은 인생.
야, 너 싸움장 같아! 너 싸움장 같아!
그러니까 야 싸움
도아가.
아 그래요?
독학인데 아주 그냥.
야, 너 싸움장 같았어.
<coughs> 갑시다.
멋있었다.
저기 KTX 있어요. KTX.
KTX?
하나 둘 셋 하면 뛰어요.
예?
에. 하나, 둘.
뛰어요.
지금요?
아!
<laughs>
그것이.
근데 안 간 건 난데 왜 도지야?
방금
아.
<laughs>
이거 넘어간 다음에 갈게요. 이거 오면 이제 갈 거예요.
에? 이거 가, 지나면?
네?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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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야, 잠깐만!
지금
지금, 지금,
아니야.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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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
지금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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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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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여기 좀 많이 빠른데? 이게 봐봐요.
지금, 지금, 예. 슥, 슥, 슥 하고.
하나 둘 셋 넷 네 개 나온 다음에 갑니다.
아, 뭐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지금,
야야야야야야.
오케이.
아, 쉽네.
나이스.
<laughs>
야, 길이 어디야?
덮밥이네.
미리
오!
오, 오, 체크포인트.
뭐야?
뭐가?
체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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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포.
체코 체코 체코.
나이스.
갑시다.
아!
야, 눈이 우리 보는데.
깜짝이야. 깜짝이야. 아, 깜짝이야.
자, 할게요. 셋.
네, 하나, 셋, 오.
뭐야?
<laughs>
다들 잘하시네. 할게요. 셋. 이거 뭐야?
아이고.
야, 뭐 할아버지는 뭐
사실 의미가 없어가지고.
죽어도
경험치도 별로 안 줘. 저.
와라락 넘어가죠.
아, 악녀씨가 하세요 그러면.
셋!
아니 하나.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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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이고.
어?
아니 왜 이렇게 못해? 댕균 씨 FPS 유튜버가.
아, 저기 좀 어려운데요? 저 박자를 못 맞춰가지고.
이거 지나갈 때 지금!
지금!
살려줘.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에이!
아니.
존나 못하네.
야, 너 어딨어? 아, 도원이랑 <laughs> D가 두 개라서 <laughs> 잘 안 보이네.
몰라 이 새끼야, 찾아봐.
<laughs> 여기 있다 이 새끼. 이거 여기 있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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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그래 이 새끼야. 한번 해보든가 이 새끼야.
쌈장.
해봐 해봐. 뭐 누구야 이건?
나다 이놈아. 나다.
어우 그냥 한 번에 저기 전기도까지 넘어가야 될 것 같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아, 그 다음에도 한 번에 가야 될 것 같아.
아, 그러네. 한 번에 쩌라락 가야 돼요.
네.
네.
하나 둘. 아, 잠깐만요.
지금
셋! 가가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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한번 쉬었다 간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이고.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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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니
그냥 go!
가,
Go
그냥 바로 가자고
가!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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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했잖아.
아이고, 아이고,
Go go go!
Nice!
넘어왔다. 아이고.
<coughs> Nice!
바로 가자
아이고.
어디야?
그랬잖아요, 도원님.
그러니까 두 칸까지 바로 가자
아,
아니.
했잖니. 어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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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씨!
보여줘.
아이. <laughs>
아, 도원씨!
<laughs> 아, 나 아니에요. 씨.
<laughs>
누나예요?
내가 안 했어요.
나 아니야, 나 안 그랬어.
할배가
이거 뭐.
나 아니라고, 아니라고.
했어요, 할배가.
나는 이 만만한 게 나.
자, 갑시다.
어?
자, 지금.
아, 지금이라고 하지 마요!
아씨.
<laughs> 진짜.
됐잖아요.
잘했네.
어디 결과만 중요하지 뭐.
갑시다.
<laughs>
자, 댕균이 앞장서면 안 될 것 같아.
야, 야, 댕균이가 앞장서면 안 돼.
댕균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거는 어이.
제가 할게요.
확인했어.
줄대로 해, 줄대로.
제가 할게요.
줄대로 가, 줄대로.
제가.
줄대로.
자, 자, 자.
요리 요리. <laughs>
아, 댕균이 코스프레하네.
지금.
그치, 그치, 아니, 잠깐,
아, 야!
아이고
도원씨.
아이, 야, 이씨.
진짜 이게 너무 진짜.
도원씨.
돼요, 안 돼요? 댕균 씨 봐봐요.
야, 저기 거리가 안 될 것 같아.
돼요, 안 돼요?
저 말고 이쪽으로 가자 그냥.
왼쪽으로 가야 되나?
어이.
왼쪽으로 가야 될 것 같다.
자, 자, 긴장하세요. 자.
왜?
아.
아이고,
<laughs>
<laughs>
댕기.
자, 여러분들, 자,
갑시다, 갑시다.
야, 야.
지금이다, 지금이다.
됐다.
지금이야, 지금이야?
뭐야?
지금이다,
오, 됐다,
<laughs> 지금이야?
지금이다, 지금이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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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자, 여긴 점프하면 돼요.
<laughs> 뭔 소리예요?
에?
그래요. 야, 댕균아, 제발!
아니,
너 줄 좀 맞춰서 오라고!
좀 꺼져요!
왜 자꾸, 왜 자꾸 도원이 옆으로 가냐고!
아이 댕균이 와 계속 더위 옆으로 가나.
<laughs>
아, 이 새끼 진짜 버릇이야!
와 정말로다가 이거 이씨.
되게 좋았어요. 되게
좋았어요,
<laughs>
좋았어요.
좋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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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요.
되게 좋았어요. 좋았어요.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줄을 2m 쓸 수 있는 걸 야템이 1m밖에 못 쓴다.
맞아, 맞아. 잘했어.
자, 하나, 둘,
아니, 뭐 진짜.
셋!
<laughs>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피지컬이 안 돼. 죄송합니다.
아니, 사망 카운트야?
아니. 할배 정신 차려요. 할배 정신 차려요. 할배 일어나요. 할배 웃고 있어. 할배 웃고 있어.
할배 죽었다. 할배 죽었다.
할배 웃고 있어. 아, 도원님 <laughs>
아이고.
예?
그런 식으로 웃기지 마요.
아니, 웃길 생각이 없었어.
그냥 가로로 일자면은 안 넘어질 것 같아.
안쪽으로 몰려서?
한쪽으로 몰려서 가야 돼.
그래요, 제가 몰렸다 이거 그거라니까요.
웃기고 있네.
아 요래 그냥.
그건 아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냥 더위 옆에 있고 싶으면
근데 이게
아니었잖아요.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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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
길막이 돼가지고,
가, 빨리 가, 빨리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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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아이씨, 다 뒤져요 그냥.
가요, 가요, 다들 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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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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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요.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우리 회의 좀 하고 갑시다. 모여봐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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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여봐라.
자.
자, 일단은 <laughs> 자, 일단 제가 보니까
<laughs>
예.
예.
이거는 이게 뭉쳐서 한 번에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그래.
자, 다들 준비됐죠?
맞는 거.
예.
네네, 준비됐습니다.
아이 아이.
제가 신호할게요.
준비됐습니다.
그래 그래 그래.
예.
준비됐다
한 번에 갑시다.
네네네.
준비됐다
한 번에.
예.
네, 갑시다, 갑시다.
준비됐다 준비됐다
예.
네.
준비됐다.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여기 그냥 점프해도 되긴 하거든요.
자, 다시.
왼쪽으로 붙어서.
네.
예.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조심, 조심, 조심. 여기서 죽으면 진짜.
경기탑 조심 조심 이제.
여기서 죽으면 진짜. 자, 갈게요. 좀 이렇게 붙어보세요. 요 정도, 요 정도. 왼쪽으로 갈 거예요.
네.
네.
하나, 둘, 셋!
야, 잠깐만, 이거 말이 안 돼.
<laughs>
야, 이거, 야, 잠깐만.
에?
내 팬티 올리려고, 아니, 잠깐만, 야.
<laughs> 댕균 씨 왜 이렇게 붙어요? <laughs> 놀랬잖아요.
아, 죄송합니다.
부담스럽네.
<laughs>
아, 귀엽다, 캐릭터.
점프. 근데 점프 씹힐 때도 있다.
하나,
맞아.
둘, 셋!
땡규 와 계속 앞에 가네.
됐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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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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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하나,
절로 가, 저쪽 봐, 저쪽 봐.
아,
둘,
안 가지는 데도 있어.
셋!
아, 잠깐, 지금, 아, 오, 다행이다.
오,
오야.
아, 야.
집중해, 집중해, 집중해!
아이.
하나, 둘, 셋!
좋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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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오.
하나,
오케이.
<laughs>
신명나졌네?
둘, 셋!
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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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자, 집중합시다, 집중합시다.
야.
오, 네.
집중합시다, 집중합시다.
꽃이다, 꽃이다.
하나, 둘, 셋!
꽃이다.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촉밥이네.
아, 아야.
촉밥이네, 그냥.
아이, 놀래라, 아이고, 야.
뭐야. 우리한테 주법이라고 그런 것 같은데.
어? 뭐야?
뭐야.
오, 뭐야, 이거.
어이, 뭐가?
어?
어?
잠깐만. 어?
뭐야, 공 어떻게 하는 거야?
야, 점점 줄어든다. 방이.
방이 줄어드는데요? 나만.
공을 어떻게 하라고, 이걸.
공을 저 위에다가 그.
올려.
쉽지 않은데?
위에 올리기가 쉽지가 않은데?
어? 이거 어떻게, 이거
야, 올렸다, 올렸다. 내 올렸다.
운빨이네.
올렸어.
거짓말 치지 마요.
거절하시지 마요.
올렸는데.
<laughs> 야, 할배 올렸대잖아.
올렸다! 나도 올렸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걸 못하나? 빨리 해요!
올렸다, 올렸어.
올렸다!
댕균아, 댕균아.
Nice, nice, nice.
올렸!
어? 다 올렸는데, 우리?
아, 제 가드 올려요.
아, 댕균이.
공,
어?
어이.
야!
아!
아, <laughs>
잠깐만.
야!
아, 이거 다 공이 보니까 색깔이 있네, 색깔이.
아, 색깔.
아, 그걸 서로 넘겨줘야 되네.
아, 넘겨줘야 되네.
아, 넘겨줘야 되네.
넘겨줘야 돼요, 넘겨줘야 돼요.
아, 초록색 누구야, 초록색?
일단 빨강 누구야, 빨강!
노란 누구가.
저 빨간,
<laughs>
저요, 노랑 저거요.
저 빨간, 저 빨간, 빨간.
나와봐, 이쪽으로 좀 붙어줘.
할배, 할배, 거기다 공 넘겼어요.
초록색
빨강 누구야, 빨강 누구야? 아니, 몰라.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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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요.
줄게.
아!
도훈씨도 넘겨요.
악녀야, 저거!
빨강이! 야, 빨강! 야, 이돈!
아, 네.
아, 이게,
야! 야,
아, 도훈씨!
아, 죄송합니다. 예, 예, 예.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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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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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됐다, 됐다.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 주세요, 저.
아이,
오케이.
됐어, 넘겼어.
오케이. 공 어떻게 나, 이거.
해봐라, 해봐라, 해봐라.
공 어떻게 나. 됐다! 됐다, 됐다. 공 났다, 공 났다, 공 났다.
할배부터 해요. 어, 뭐야?
도나, 니 남았다.
빨리, 빨리.
오케이.
나이스!
그렇지!
여기, 어?
어이.
아!
<laughs> 그거
아, 진짜.
아니.
어떻게?
나 진짜 미치겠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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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어이,
나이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나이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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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다 없어.
나이스.
아니, 야, 도원아!
<laughs>
아니,
너, 잠깐,
네?
뭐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 한마디 하고, 나 진짜 그렇게
그러니까 이
<laughs> 왜요?
기상천외하게 웃길 거예요?
어떻게 그
아, 진짜
그런 거 아니에요?
제가
그런 식으로 하면
트롤한 거 봐.
일부러 한 게 아니잖아요.
안 돼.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야야,
일부러 한 게 아니잖아요.
기상천외하게 하면 안 돼요.
뭐 하시는 거예요?
미안합니다.
그냥 이거.
미안합니다. 최선을 다하는 게 그만.
네. 아,
그래,
그렇게 누를
알겠어요.
오케이, 알았다.
끼치고 말았네요.
괜찮아요. 글씨 있어요?
네.
이건 뭐.
자, 갈게요.
이거는
네.
하나, 둘, 셋. 와우.
와우.
레전드.
이거 댕균이 시체 있다.
하나, 둘, 셋. 자, 여기까지 넘어갈게요.
네.
하나. 온다, 온다, 온다. 뭐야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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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하나, 하나, 하나.
야, 야!
아이고, 이씨.
<laughs>
댕균아!
<laughs>
댕균아! <laughs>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laughs>
하나, 둘, 셋. 야, 게임은
죄송합니다.
다리도 비키는 거가.
해야지! 게임은 해야지!
아, 게임은
이게
도원아.
한 건데.
예.
하나, 둘, 셋.
아, 이거 왜?
야! <laughs>
아니, 이거.
도시.
하나, 둘, 셋.
그치.
뒤에 온다, 뒤에 온다, 조심해라.
하나, 둘, 셋. 이거 하나, 둘, 셋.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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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아이고, 씨.
<laughs>
야, 그거 미리 얘기해줘. 도원아. 바로로 갈 거면 미리 얘기해줘.
오케이.
응.
하나, 둘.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아이고,
어!
<laughs> 아니, 왜냐면,
아, 야, 잠깐, 잠깐. 잠깐, 잠깐이 어딨어.
아니,
아, 진짜.
아.
잠깐만은 그 정도는 반응할 수 있잖아요. 아이.
난 못해, 나는.
야, 댕균이가 해봐, 댕균이가 해봐.
자, 지금.
<laughs> 왜, 아니, 아이씨, 야, 하지마, 댕균이가 하지마, 댕균이가.
아니, 씨. 야, 이놈아. 하나, 둘, 셋, 괜찮아,
아니,
아니, 하나둘 지지직이
이거.
아.
어딨어요? 씨발, 테이저건이야, 뭐야?
뭐
하나둘 지지직은 뭐야?
아니, 전기 맞았어요?
스턴건이야.
할배도 죽었다.
Stun gun, stun gun.
스턴 건.
할동현, 할동현.
할배 죽었다고.
아, 할배 죽었으니까 제가 할게요. 하나, 둘, 지지직.
<laughs> 아니, 도대체.
안 움직이잖아.
할배!
자, 준비하세요. 준비하세요. 하나, 둘, 셋. 하나.
<laughs> 뭐야?
야, 야!
아이씨, 뭐,
아니, 하지 말라고. 아니, 뭐.
오.
가라, 가라, 가라.
야.
아니, 내 신호 안 들어. 나 안 해. 나 신호 안 해.
하나, 둘, 셋. 자, 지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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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가.
지나가.
제발, 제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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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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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자. 자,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아! 아!
아!
이건 뭐, 신호고 나발이고가 없어요.
그냥 초등학생도 아는 거지 뭐 이거는.
그냥 가야 되거든요?
응.
붙어줘야 돼, 붙어줘야 돼.
자, 그냥 눈치껏 타타타타 갈게요. 안 쉬고.
네.
갑니다.
아이, 뭐하노.
뭐야? 뭐야?
어디 가는 거예요?
죄송합니다.
아이,
아, 제가 먼저 갈게요.
그래요.
자, 먼저 가봐라.
제가 뒤에 갈게요. 아, 이걸 제가 딱 잘 따라가는 거 보여드릴게요.
댕균이, 댕균.
어. 아, 이제 진짜 알았어요.
좋았어요. 아, 뭐 한 번은 그럴 수 있어요. 한 번은 그럴 수 있어.
한 번은 뭐 그럴 수 있지. 액땜 응, 액땜.
진짜 알았어요.
한 번 그럴 수 있어요. 어차피 악령 밥도 새끼 먹으니까.
잠깐만요.
자, 이제 한 번 남았어요.
아, 벌써요? 아, 벌써?
3세판이니까.
어?
아, 잠깐만. 네. 아, 이렇게 가면 되네.
어.
너무 너무 땡긴다.
야, 방금 뭐?
아니, 쉬운 거를.
그니까.
오, 게트워크 같아.
갑니다.
<coughs>
누나는 개토크 안 해봤잖아요.
아, 악녀는 그런 거 모르죠.
아니, 그렇다는 그냥 그렇다는 거야 그냥.
오케이.
친다?
아니 그냥 그렇다는 거예요.
요요요요요.
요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야야야.
타다닥.
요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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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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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다닥. 타다닥. 뭐야 이거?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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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 의지로 가는 게 아니야.
됐다 됐다.
내 의지로 가는 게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됐다.
오케이.
그래서
아, 갑니다.
야야야, 댕균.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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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저를 올려주세요.
땡기고 있어.
야야, 이걸 때리면
나 할배 안 때려. 나 할배 안 때렸는데? 할배 맞았네.
어이.
어.
아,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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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이,
좆됐다 좆됐다.
아, 안 되겠다. 앙재야, 너 버텨봐. 내가 글로 뛸게 그냥.
해봐 해봐 해봐.
미안하다. 안 되는구나.
됐다.
뭐야?
야, 나 왜 어떻게 세 명을 버텼어?
어떻게 된 거지?
누나 진짜 힘 겁나 세네요.
<laughs> 나 진짜.
야, 비크 마무.
미쳤다.
비크마무.
그만. 문.
문. 오케이.
오케이. 여기 무서워.
어두운데요?
오. 저거 뭐지?
저 앞에 저거 못 와.
체크포인트?
체포.
일단 체포 체포 체포.
체포.
아.
나이스.
그래, 눈치껏 해. 이거 둘둘씩 갑시다. 둘둘씩. 댕균아?
네.
<laughs> 같이 가자.
저 말 듣고 저 말 들었습니다 누나.
하나, 둘, 셋.
<laughs>
뭐야? 왜 안 맞지? 이거 신호로 안 돼요. 그냥.
그냥 눈치.
저희 눈치껏 가긴 했어요.
아이.
눈치껏.
아, 됐다.
아, 잠깐, 누가 자꾸 땡겨! 씨, 누구야?
저 아니에요.
야, 존나 화나 보여. 존나 화나 보여. 존나 씨발.
누구야, 씨발. 확 씨발. 누구야?
존나 화나 보여. 존나 화나.
갑시다.
냉.
하나, 둘, 셋.
아니.
<laughs>
저희가 앞장설게요. 댕균아 가자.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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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너희 둘이가 앞장서 봐라.
네. 올 때 하나, 둘, 셋.
잠깐만.
아!
아, 이거 너무 빨랐어, 나무가.
저 위에 올라가 있으면 무적이긴 하네 보니까.
아, 그럼 올라갑시다, 올라갑시다.
그러니까 우리가 그러면은 아니 잠깐. 댕균이랑 내가 첫 번째 칸으로 들어갈 테니까 둘이서 나무 통 위에 올라가라.
우리가 위에 올라갈게. 어이.
예예예.
그치.
예예예예예예예.
자, 하나, 둘, 셋.
셋! 셋!
아!
야이씨. 잠깐만, 이번 거 보고
걸림.
이건
다시 하기 하자.
탕!
어이.
야, 이거 하나야!
탕!
이번 하나야!
이거 할만하다. 이거 진짜 할만하다, 이거.
아, 이거 하다, 할마다,
아, 요거
아, 이건
할마다, 할마다.
진짜 할만하다. 이거 진짜 할만하다.
진짜 할만. 이건 진짜 해야 돼.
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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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이건 진짜.
잠깐, 잠깐. 오케이, 오케이, 가자.
또 바뀐 거네?
<laughs>
왜 자꾸 때려요?
자, 하나, 둘, 셋.
아니요.
어이?
아, 잠깐, 두 개를.
도대체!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이번에 괜찮아.
아, 이게
똑같이 당, 당이야.
저희 꼈어.
당, 당.
좋았고. 한 칸씩 그럼 가봐요, 일단.
좋았고. 요 다음, 요거 지나가면 갈게요, 이번 거. 이거 다음 거 지나가면 갈게요.
샤샤작 들어가는 거 바퀴벌레 같아.
<laughs> 이거 다음 거 지나가면 갈게요. 이제 끝이지?
네.
이게? 지금?
아니, 너무 어렵다.
아니, 안 돼, 이거 안 되는데?
이거는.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이렇게 됐나?
지금!
하나, 에?
어?
어이?
안
어이구, 야!
지금? 아니, 이거 안 돼, 안 돼.
에헤이.
되는 것 같은데요?
이거 절대 안 돼. 이거 절대 안 돼.
수고하셨습니다.
나,
안 해!
안 해.
안 해.
안 해.
아유, 씨. 여기까지 합시다.
하여튼 끌게요.
예, 이건 끕시다.
좋아요와 구독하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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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힘들어.